네, <clears throat> 어, 모두가 잘해서 MSI 진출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모든 팀이 뭐 경계해야 된다고 생각하지만 어, 그래도 그 중에서 현재로서는 에이엘이 가장 경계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좀 다른 선수들에 비해서 MSI 진출 횟수도 적고 또 가, 갔을 때는 또 성적이 아쉬워서 연이 없나 싶었는데 또 이렇게 가게 돼서 너무 기분 좋고요. 또 이, 이왕 가는 거 네, 좋은 성적 내서 돌아오겠습니다.
네, 뭐 저는 사 년 연속이라는 거를 모르고 있었는데 또 사 년 연속이라고 해서 정말 좋은 기록이라고 생각하고 있고, 또 아무래도 MSI 갈 때마다 막 그렇게 좋은 성적까지는 못 나왔다 보니까 이번에 다시 한번 기회를 얻을 수 있어서 너무 좋게 생각하고 있고, 또 한화생명을 삼 대 영으로 잡고 올라왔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도 더 좋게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어, 이번 엠에스아이도 엘씨케이를 대표해서 나간 만큼 좋은 성과 내고 싶고요. 어, 네, 좋은 기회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십이 년도 때는 이제 한 팀만 나가고 이십삼 년도부터 이제 두 팀이 나갈 수 있게 됐는데, 사실 그 두 팀 안에 매년마다 드는 게 쉬운 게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어, 항상 그렇게 좋은 기회를 얻게 돼서 감사하고요. 이번 엠에스아이에는 좀 유의미한 의미 얻을 수 있도록 열심히 해서 우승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 년 연속 나가서 기쁘긴 하지만 우승을 한 번도 못 해봐가지고 사실 우승 아니면은 나가는 거에 대한 기록은 의미가 없다 생각해서, 그리고 이번에는 꼭 우승하고 싶고, 그리고 지금까지 삼 년 동안 MSI 나가면서 느낀 점은 다른 대회랑 좀 차별, 차별화가 된다고 느낀 점은 지금 기간이 되게 짧아서 준비하는 시간도 되게 짧고 이제 컨디션 관리나 멘탈 관리가 되게 중요하다 생각해서 다른 대회보다도 이제 그런 점을 좀 신경 써서 잘 준비해야 해야 될 것 같다고 생각했습니다.
이십삼 년도 시절은 잘 기억이 안 나서 그냥 그때 좋았던 기억, 기분 좋았던 기억밖에 없고요. 오늘, 어제 오늘 경기 때는 또 준비하는 기간이 길었기 때문에 그동안 컨디션 관리나 멘탈 관리를 잘 해서 이렇게 MSI 진출하게 된 것 같아서 좋습니다.
어, 저는 일하면서 매치 승패는 크게 신경을 쓰지 않고요. 어, 근데 이제 연습하는 과정에서 최선을 다 했기, 했고 또 이제 경기력도 좋아지고 있어가지고 오늘 경기 같은 경우에는 또 여유롭게만 하면은 승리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저도 매치 기록은 솔직히 크게 의미 없다고 생각하고 정규 때도 저희가 항상 좀 할만한 포지션에 있었다고 생각해서 어, 이번에도 뭐 삼 대 영으로 이긴 게 그렇게 큰 이변은 아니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뭐 사실 매년마다 쉽지 않다는 거에는 동의를 하지만 항상 뭐 시련 같은 게 사람을 성장시킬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그냥 항상 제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것 같고, 어, 이번 엠에스아이 선발전에서는 되게 좋은 모습을 보여줬다고 생각하지만 올해가 아직 많이 남았다 생각하고 이번 엠에스아이도 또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앞으로도 계속 증명의 여정을 걸을 것 같습니다.
네, 어, 연습하는 과정에서도 점점 나아지는 모습이 보였고 또 이제 또 큰 무대일수록 어, 이제 뭐 상대 팀과 이제 경기를 하지만 또 이제 우리 팀이 또 이제 준비한 게 잘 어, 나와야 된다고도 생각하는데 충분히 이제 실력적인 부분은 충분하다 생각했는데 조급해진다던가 좀 빨라지면은 어, 그런 플레이가 좀 안 나올 것 같아서 어, 여유라는 표현을 많이 했습니다. 아, 그냥 단순하게 쉽게 표현하면은 저희가 할, 준비한 대로 한다면 이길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게 비록 만에 하나 패패한 상황이어도 그래서 조금 더 여유를 많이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저희 선수들과 스태프들이 더 잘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어, 저 이번 엘피엘 플레이오프를 재밌게 봤는데 에이엘이 우승하면서 이제 타잔 선수가 우승한 게 좀 보기 좋았고 이제 엠에스아이 가서 같이 경기 해봤 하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저도 이제 에이엘이 제일 기대가 되고요. 또 이제 거기 서포터인 카일 진홍이가 또 옛날에 저랑 같이 했었던 선수인데 이렇게 또 우승하고 엠에스아이에서 만나게 돼서 너무 기쁘게 생각하고 있고, 또 이제 타잔 선수가 굉장히 잘한다고 생각이 들어서 다시 한번 맞붙으면은 재밌는 경기가 나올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최근에 좀 해외 경기를 많이 못 챙겨봐서 어, 다른 팀들이 어떤 상태인지 지금은 잘 모르, 모르겠고, 모르겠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서구, 서구권 팀들과 만나서 경기를 하는 게 항상 좀 유니크한 플레이드, 플레이들을 좀 많이 보여줘가지고 되게 재밌다고 생각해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동안 좀 엠에스아이에서 연이 많았던 비엘지 만나서 이기고 싶습니다.
저도 최근 경기력만 봤을 때는 이제 에이엘의 카일 선수가 옛날에도 되게 잘했었는데 지금 올해는 되게 만개한 느낌으로 되게 잘하고 있다고 생각해서 카일 선수 만나보고 싶고, 근데 이 팀 경기력 자체로는 이제 엠에스아이에서는 비엘지가 더 강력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일단 엘피엘에서는 되게 옛날, 예전부터 한 몇 달 전부터 바이 풀고 연- 되게 대회에서 많이 봤- 했었고, 그 니코 tier도 엘씨케이에 비해서 엘피엘은 거의 몇, 한 두세 달, 두 달 전부터도 계속 tier가 높았어가지고 이제 엘피엘 데이터를 항상 참고하고 있었고, 이번에 또 준비하면서 다른 팀, 다른 엘씨케이 팀들도 그렇고 저희도 그렇고 엘피엘 팀들이랑 scrim을 좀 많이 했는데 이제 하면서 니코 tier가 좀 많이 상승했다 생각해서 다른 팀도 그렇고 저희 팀도 그렇고 이제 그렇게 나눠 먹으면 좋을 것 같다고 판단해서 상대 ban에 맞춰서 그렇게 나눠 먹었고, 음, 엠에스아이에서 비엘지가 더 강력할 거라고 생각했던 이유는 일단 에이엘이 개인적으로 엘씨케이랑 엘피엘 색깔 둘 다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제 사실 뭔가 에이엘은 음 음, 엘씨케이 팀이 생각보다 잘 상대할 거라고 생각해서 저희도 그렇고 젠지도 그렇고, 근데 이제 비엘지 같은 경우는 좀 옛날부터 색깔이 되게 강한 팀이라 생각해서 방향성이 되게 잘 정해져 있는 팀이라 생각해서 비엘지가 더 경기력이 좋지 않을까 예상했습니다.
여러 팀을 많이 돌아다닌 케이스인데 항상 팀을 팀에 합류할 때마다 또 그 팀에서 여러 가지 인게임 지식들을 많이 배웠고 또 마찬가지로 티원에서도 몰랐던 부분들을 많이 알게 되면서 지금 반년이 지난 지금 많이 성장했다고 생각하고 또 네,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오늘 다 다섯 명 다 너무 잘했지만 좀 그 일 세트 때 케리아 선수 니코가 맞나? 네, 케리아 선수 니코 이니시가 너무 그 좋게 잘 이니시 들어간 게 많, 많아서 네, 케리아 선수 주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저는 이제 이 세트가 가장 힘들었었던 판이기도 하고 이 세트 이, 이 세트가 가장 중요한 판이라 생각했는데 거기서 이제 현준이 형이 암베사로 좋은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어, 현준이 형을 뽑겠습니다.
어, 저는 오늘 케리아 선수가 또 적극적으로 잘 플레이해준 것 같아서 케리아 선수 주겠습니다.
민석이가 오늘 호흡도 좋고 한타도 좋고 뭐 콜도 잘했다 생각해서 민석이 뽑겠습니다.
음, 일단 뭐 보이는 거에서는 일단 현준이 형도 현준이 형이 표현도 받았고 저도 칭찬 많이 받았어가지고 이제 <laughs> 현준이 형 이제 그 안 보이는 데서 상혁이 형이 되게 그 인게임에서도 그렇고 방향성이나 아니면은 콜 같은 게 잘 잘 중심을 잘 잡아줬다 생각해서 그 이제 상혁이 형이라고 하겠습니다.
어, 그 기간이 정말 너무 짧아가지고 어, 지금도 고민 중이에요. 예. 그래서 일단은 다 그 상황이 돼봐야 돼봐야 좀 일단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지금 일정만 보면은 너무 이제 강행군이어가지고 어, 좀 어떻게 그때 더 좀 집중할 수 있을지 좀 선택과 집중이 굉장히 좀 중요하다고 지금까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선택과 집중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확률로 말씀드리는 건 굉장히 어려울 것 같고요. 뭐 항상 똑같이 뭐 처음엔 좀 안 좋게 나오더라도 그냥 팬분들이 끝까지 응원해 주신다면은 최대한 좋은 경기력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뭐 사실 제가 하기 나름이라고 생각해서 어, 충분히 노력한다면은 어, <clears throat> 절반 이상은 우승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떠한 우승 컵이든 저는 굉장히 의미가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똑같이 이제 엠에스아이를 우승하게 된다면은 굉장히 의미가 크다고 생각하고 있고, 또 MSI 우승을 한 지가 좀 오래됐는데 어, 이번에 하게 되면 굉장히 기쁠 것 같고, 또 지금 우리 선수들과 이번에 MSI 우승을 한다면 훨씬 더 뜻 깊을 것 같습니다. MSI 우승 꼭 하고 싶습니다.
어, 저는 어느 대회든 중요하게 생각하고 엠에스아이든 어떤 그냥 국내 대회든 다 어, 모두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이번 엠에스아이도 어, 국내 리그와 같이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겠습니다.
어, 네. 우선 오늘 우선 어제 오늘 부산 경기장에 직관하러 와주셔서 또 큰 응원 보내주신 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또 시즌 중에도 정규 시즌 중에 좀 힘든 시기도 많았는데 네, 팬분들 덕분에 잘 이겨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남은 MSI 열심히 잘 준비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도 이제 정규 시즌이 그렇게 쉽지 않은 시즌이었지만 그 포기하지 않고 팬분들의 응원 덕분에 다시 한번 저희가 MSI 진출 기회를 받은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어제 오늘 어, 어제는 뭐 비도 오긴 했지만 그런 날씨에 불구하고 어, 어디 지역이시든 간에 이렇게 부산에 와서 저희 응원해주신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어, MSI 가서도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컨디션 관리 잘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오늘 경기뿐만 아니라 항상 저희 팀을 응원해 주시는 팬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계속해서 열심히 발전하는 모습 팬분들께 보여드려서 어, 꼭 좋은 결과 낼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
어, 저를 응원해주시는 많은 팬분들이 좀 마음고생이 심했던 뭐 한 올 한 해? 였던 것 같은데 그래도 지금은 좀 웃을 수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앞으로도 좀 웃으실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어, 어떤 상황이든 항상 이제 응원해 주셔서 감사하고 이제 또 MSI 진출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쁠 때든 슬플 때든 항상 저희 T one 응원해주신 팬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어, 저희도 팬분들 웃으실 수 있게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고 좋은 경기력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응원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